오늘의 줄잼 토드. 연습 방법입니다. 엇걸어 풀어뛰기, 엇걸어 풀어뛰기, 앞들어 엇걸어 풀어뛰기, 엇걸어 풀어뛰기, 앞들어 엇걸어 풀어뛰기, 토드. 처음 배우는 친구들 자세는 이렇습니다. 손이 내려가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죠. 이 동작을 연습하세요. 엇걸어 풀 때 한쪽 발에 걸립니다. 엇걸어 풀 때 걸리죠. 그래서 다리를 뒤로 뺍니다. 잘못된 자세죠. 해결법은 풀 때 있습니다. 풀 때 멀리서 풀어서 가져옵니다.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러운 토드가 완성됩니다. 쉽죠? 연습하세요. 지금.